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방정부가 연방예산안을 발표함을 통해 국경봉쇄를 해제하는 데는 아직까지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NSW주는 유학생들의 입국을 허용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정부가 2021-22 연방예산안을 통해 호주의 국경 봉쇄가 내년 중반쯤에 풀릴 것으로 전망하자 NSW주가 우선적으로 해외 유학생들의 독자적 수용 방안을 강구할 방침을 시사하였습니다. NSW 주정부가 연방정부의 해외여행 자유화 조치에 앞서 해외 유학생들의 입국을 허용해 자체격리 전용 건물을 이용한 방역조치 등을 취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NSW 주정부의 도미니크 페로테이 재무장관은 해외 유학생의 경우 NSW주가 할당된 해외 입국자 쿼터와 별도로 입국을 허용할 것이며 학생들의 격리 비용은 대학들이 부담하게 될 것이라고 구체적 방안까지 제시하였습니다. 페로테이 재무장관은 당장 해외 유학생들이 올해 2학기부터 강의실과 튜토리얼에 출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면서 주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다라며 절박함을 드러냈습니다. 스콧 모리슨 연방총리는 13일 오전 2GB 벤 포덤 쇼에 출연해 NSW주의 이 같은 야심찬 계획을 잘 알고 있다면서도 연방정부의 국경 봉쇄 조치는 내년 중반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원칙적 입장만 재차 강조하였습니다. 이처럼 연방정부의 호주 국경 문호가 내년 중반에 열릴 것이라는 발표에 대학 당국은 망연자실한 반응을 보인 바 있습니다. 조시 프라이든버그 연방재무장관은 예산안 발표 다음 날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의 연설을 통해 해외여행은 지금부터 1년 정도는 더 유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입장을 피력하였습니다. 일부 취재 기자들은 국경 재개 문제와 관련해 전적으로 의료계의 조언만 따를 것이 아니라 정무적 판단도 필요한 것이 아니냐는 질문을 쏟아냈지만 이에 조시 프라이든버그 재무장관은 국익과 국민 건강을 위한 최선책이라고 거듭 강변했습니다. 장관은 하늘길을 열었을 때 닥칠 수 있는 위험을 피할 수 없다라고 강조하며 호주를 보호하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고 국가 경제 회복을 위해 이 문제는 사실상 의료계의 조언을 따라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직 연방정부는 유학생들의 입국 허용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지만 NSW주에서는 유학생들의 입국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실제 유학생 입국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유학생들을 호주에서 만나길 바라며 호주 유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고려하여 유학 일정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